안녕하세요. 윤세정TV입니다. 저와 함께 울진 곤충관을 한번 여행해 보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곤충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곤충관에 들어왔는데요. 우측을 보니까 요금표 그리고 매표소가 있습니다. 왕피천공원 안에는 곤충관, 안전체험관, 아쿠아리움, 성육을 과학체험관, 왕피천 케이블카 등을 개별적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 패키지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패키지를 이용하면 20% 환급이 됩니다. 그리고 정면에는 엘리베이터, 그리고 울진군 심볼 마커, 그리고 그 좌측으로는 장수풍뎅이, 엄청나게 큰 장수풍뎅이가 있습니다. 이 등판에 이 지금 뿔이 난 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쓴 놈은 뿔이 있고 암놈은 뿔이 없다고 합니다. 1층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것이 이 로봇 장수풍뎅이입니다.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크기도 엄청 크죠? 이게 로봇 장수풍뎅이입니다. 곤충은 언제부터 살았을까요? 곤충은 지구상에 처음 등장한 거는 약 한 3억 5천만 년 전이라고 합니다. 고생대. 지구상에서 살아가는 생물이 한 183만 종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동물이 한 130만 종, 식물이 36만 종, 뭐 이런 정도 그렇게 있다고 하고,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생물은 한 52,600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나비들 한번 볼까요? 예쁜 나비들이 너무 많습니다. 호랑나비도 있고 노랑나비도 있고 너무 예쁜 나비가 많죠. 예, 이게 우리나라의 나비들입니다. 울진에 사는 곤충들을 한번 볼까요? 울진에 사는 호랑나비, 잠자리, 나비, 매미, 벌, 딱정벌레, 메뚜기 등입니다. 자, 아름다운 울진, 대한민국 숨 울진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한번 만나보실까요? 계절별로 새소리, 벌레 소리, 곤충 소리가 다릅니다. 이 버튼을 눌러보면은 다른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곤충은 다양한 곤충들이 있는데 해충을 먹는 천적곤충도 있고, 꽃가루를 옮겨주는 곤충, 환경을 정화해주는 곤충, 인간을 치료하는 약용곤충, 식용자원곤충, 자연의 선물, 자원곤충 등이 있습니다. 해충을 잡아먹는 천적곤충들 한번 볼까요? 요 놈들 한번 보세요. 요 놈들 한번 보세요. 이게 해충을 잡아먹는 천적곤충입니다. 여기는 포토존인데요. 나도 곤충 박사가 될래요. 여기 와서 사진을 찍는 것도 굉장히 좋겠습니다. 예쁘죠? 여기는 곤충문화관입니다. 그림에도 다양한 곤충들이 그려져 있죠. 곤충문화관입니다.
여기는 울진 왕피천공원 곤충관입니다. 곤충관에 오시면은 다양한 곤충, 나비라든지 하늘소라든지 무당벌레라든지 다양한 곤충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는 세계의 그 다양한 나비들을 아주 예쁘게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의 생김새도 한번 볼까요? 벌의 혼눈, 곁눈, 앞다리, 앞날개, 가슴, 배, 숨구멍, 뒷다리, 가운데다리, 뒷날개 등이 있네요. 자, 구체적으로 보면은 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비는 어떻게 자랄까요? 나비는 호랑나비 아래서 애벌레를 거쳐서 용화, 다시 번데기로 이렇게 변합니다. 자, 나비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1층에서 2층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 계단에는 울진의 멋진 불령계곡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포토존인데요. 나비 앞에서, 또 조형물 앞에서, 곤충관 조형물 앞에서, 전망대 앞에서 사진을 찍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생육 전시실인데요. 직접 곤충인데 먹이를 줘볼 수도 있고 만져볼 수도 있고 키워볼 수도 있는 곳입니다. 생육 전시실입니다. 이곳은 미디어 파사드 시스템이라는 곳인데요. 입체 영상 뭐 이런 형태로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은 너무도 멋진 영상이, 지금 저 물고기가 나르는 모습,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유리로 되어 있어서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나비들을 한번 볼까요? 언제 봐도 예쁘죠? 이게 우리나라의 나비들입니다. 여기 호랑나비도 있고 노랑나비도 있고 다양한 나비가 있습니다. 나비는 언제 봐도 예쁜 것 같아요. 자, 이게 우리나라에 현재 살고 있는 나비들입니다.